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이백구십삼 페이지, 이제 우리 교과서도 마지막을 향해 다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다시 코로나십구가 좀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여러분들하고 또다시 이렇게 원격 수업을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얼마 남지 않은 한국사 수업 여러분들 이제 쌤님하고 잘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이백구십삼 페이지 변화하는 우리 사회, 여기 좀 재미나는 글귀가 있는데 한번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불과 사십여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자녀가 둘도 많다라는 구호가 가족 캠페인이 한창일 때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정부에서 자식 두 명도 많다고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나라를 보면 세계 최저 수준의 출산율로 앞으로 우리나라의 국가 미래가 너무나 저출산 시대에 접어들면서 앞으로 국가적인 큰 위기로 다가오고 있었죠. 그래서 그때하고는 정반대로 이제는 출산을 적극 장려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나라에 비해 고령화, 노인 인구가 빠르게 증가되고 있다는 말이죠. 이천십칠 년에는 전체 인구에서 노년층 인구의 비율이 십사 퍼센트 이상이 고령사회로 진입하였고 그 비율은 앞으로 더욱더 가파르게 증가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들에서 당연히 가족 형태와 인구 구조에서 당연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한번 보면 산업화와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가족 구-, 구성의 형태는 대가족에서 핵가족, 많이 들어봤죠? 옛날에 농경사회 때는 뭐 대가족 단위로 모여 살다가 이제 도시화가 되면서 점점 도시로 뿔뿔이 가족들이 일자리를 찾아 들어오면서 흩어졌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작은 단위의 핵가족화로 바뀌게 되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일 인 가구도 급속히 늘고 있다 하는 점이 우리나라의 큰 문제입니다. 일 인 가구, 말 그대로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죠. 그런 이런 형태가 결국 노년층의 의료기술 발달로 노년층은 늘고 있고 독거노인과 질병과, 질병과 빈곤 등 사회 문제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 실업 및 자녀교육비 지출이 커지면서 결혼 및 출산율, 출산 기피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비혼 인구의 비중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뭐 여러분들 독거노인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 없이 혼자 살아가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뜻합니다. 이런 독거노인들이 우리 사회에 너무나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형편이죠, 지금은. 그리고 저출산 문제, 우리나라 출산율은 현재 세계 최하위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회의 고령화 현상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인 인구는 엄청난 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산업 할, 뭐 앞으로 산업 인력으로 성장해야 될 젊은 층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을 지금 젊은 부부층에서 안 놓고 있는 실정이죠. 그런 점이 저출산 문제, 우리나라가 상당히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제적 양극화의 심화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경제적 양극화, 한마디로 소득에서 양극화가 더 심해졌다는 겁니다. 정규직과 비정규직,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임금 격차가 커지면서 소득 양극화도 갈수록 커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따른, 자, 뭐 여기에 따른 소득 격차에 따른 실질적인 교육기회 평등 문제가 나타나고 있어 교육 불평등으로 인해서 훗날 사회 경제적 지위가 자녀에게 대물림되는 현상도 이거 일종의 소득 불평등 요인으로 보면 될 것입니다. 오늘날 빈부격차를 사회 문제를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고 정책들이 마련되고 있죠. 더불어 우리 사회에서 함께 살아간다는 차원에서 민간 차원에서의 나눔 실천도 지금 뭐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득 계층별 교육비 지출 보면 상위 소득 이십 퍼센트에서 어찌됐든 평균 자녀들을 위해서 지출하는 교육비가 상당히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하위 이십 퍼센트의 교육비 지출은 상위 지출의 거의 뭐 사분의 일, 요즘에는 더 크게 벌어졌네요. 뭐 거의 일곱 개, 여덟 배 정도의 차이가 날 정도로, 이 정도의 차이가 날 정도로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표는 가구 구성원의 변화, 일 인 가구는 갈수록 혼자 사는 사람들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이제 부부와 자녀가 함께 사는 인구수는 가족 구성원의 변화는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는 앞으로 우리나라가 저출산에 직면해 있는 형태에서 상당히 국가적 위기로 다가올 수 있다 하는 점들을 여러분도 좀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이백구십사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백구십사 쪽. 그리고 여러분들 다문화라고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다문화 사회로 완전히 진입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지금 사회를 보면은 결국에 우리나라에는 뭐 오늘날 안동에도 외국인 근로자, 그리고 국제결혼 이주민 등이 증가하면서 빠르게 다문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다문화 사회 국민들, 우리하고 피부색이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 우리 국민입니다. 우리 국민으로서 이제 하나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여러분들도 그런 다문화 친구들이 앞으로 많이 생길 겁니다. 우리 국민으로서 똑같이 차별을 해서는 안 되고 똑같이 받아주고 같이 똑같은 국민으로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점들을 좀 마음속에 담아둬야 되겠습니다.
다양한 변화들이 나타났죠. 국제 결혼해서 결국엔 국제 결혼해서 이민자들이 젊은 사람이 적은 농어촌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고 외국인 근로자들은 저출산 고령에 따른 노동력 부족 현상을 해소하는 데 지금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현재 급속한 인구 감소로 인해서 외국인 노동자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에서 결혼을 못하고 있던 농촌 총각들, 동남아에서 뭐 중국에서 베트남 등지에서 우리 한국 농촌 총각과 결혼해서 한국 시민권을 획득했고, 그래서 자녀를 놓고 살아가는 다문화 인구 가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안동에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우리가 왜 이해해야 되냐 하면 그들 나름대로도 뭐 어려움이 있겠죠. 뭐 다른 나라에서 살다가 우리나라의 문화적 차이, 의사소통 어려움 등으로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아직까지 우리 마음속에 있던 마음가짐이죠. 외국인에 대한 사회적 차별과 편견, 이런 점들이 다문화 가족들한테 상당히 마음의 아픔을 주기도 했습니다. 다문화 사회는 다양한 인종, 민족, 문화, 종교가 공존하기 때문에 여러 형태의 갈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적 배경이 다른 사람과 어우러져 살기 위해서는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자세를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에게 문화 체험 및 언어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 처우 개선을 위한 각종 법률적인 장비, 정비도 필요하겠죠. 여기 보면 뭐 다문화로, 다문화를 위한 다양한 홍보활동, 다문화 의료 지원, 체험활동, 뭐 그런 프로그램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캐나다도 어찌됐든 다문화 민족들이 많이 섞여서 사는 사회인데 캐나다에서는 다문화주의법이 있다고 하네요. 음. 자, 어찌됐든 미국과 같이 이민자 그룹이 주류 문화를 동화시키는 정책을 폈었습니다. 캐나다도. 그래서 그런 고유의 민족 정체성과 다양성을 국가 정책으로 장려하고 이들에게 평등한 권리와 기회를 법으로 보장하면서 캐나다 사회로의 통합을 유도하고 있죠. 다문화 주의법이 뭐 있는 국가도 있네요. 그만큼 외국인 이민자들이 많은 국가들은 이러한 법안도 국가적으로 정책해오고 있고, 결국 이러한 캐나다가 추구해온 다양성과 다문화주의는 한국 사회의 통합과 발전 방향을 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좀 벤치마킹을 해야 될 사례로 캐나다의 사례가 이렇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 한국 문화, 여러분들 여기 대해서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요, 요즘에는 케이팝이다, 뭐 한류라고 많이 들어봤죠. 한국 음악, 한국 드라마, 한국의 문화 컨텐츠 상품들이 지금 동남아를 비롯해서 뭐 라틴 아메리카, 뭐 라틴 아메리카, 미국, 미주 시장을 비롯해서 전 세계를 휩쓸고 있죠. 여러분들 비티에스 열풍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불고 있는 것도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한국의 대중문화와 드라마를 중심으로 중국과 일본에 수출되면서 한류라는 문화 열풍, 이 교과서에 나오는 거 외에 지금 한류라는 문화 열풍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대중가요가 이제는 외국에 공공연하게 이거는 외국에서도 케이팝이라 하는 한 개의 장르가 이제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 영화가 국제영화제에서 호평을 받았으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우리나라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았는 쾌거도 원래 있었죠. 우리나라의 문화 수준이 그 정도로 많이 올라갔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한류를 기반하는 문화 콘텐츠 산업은 높은 부가가치를 올리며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한류 콘텐츠가 빠르게 확산된 점에는 오늘날 발달된 통신 아이티 뭐 그런 환경도 빼놓을 수 없겠죠. 유튜브, 에스엔에스 소통망, 이런 아이티 소통망을 통해서 세계 곳곳으로 뻗쳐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상당히 저력 있는 나라라고 이야기했죠. 팔팔 서울올림픽, 이천이 한일 월드컵 때 평창 동계올림픽, 이뿐만 아니라 뭐 과학 엑스포, 문화 엑스포, 세계적 규모의 스포츠 경기를 성공적으로 개최했던 우리나라는 자랑스러운 국가입니다. 이러한 뭐 높아진 국제 위상을 바탕으로 유엔 평화유지활동, 한국국제협력단, 여러 국제사회에서도 봉사하는 활동을 하고 있다는 점들을 여러분들 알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고 쉽게 이거는 기본 상식적으로 정리하는 내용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 단원까지를 원래 시험 범위로 하려고 했는데 여기 이 단원은 뭐 선생님이 한 단락 정도는 시험 단원에서 빼겠습니다. 이백구십삼 쪽부터 이백구십오 쪽까지는 어차피 시험 범위에서 제외됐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렇게 부담 안 가지도 되니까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교과서를 한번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요 밑에는 빈칸 쌤하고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자 외환위기의 발생과 극복, 대기업의 무분별한 사업 확장, 금융기관 부실이 결국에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죠. 여기에 구제금융을 요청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오늘 배웠던 내용이죠. 자, 결국 국제결혼, 이주민의 증가로 우리 한국 사회는 이제 완전히 무슨 사회로 진입했다고 했죠? 선생님이 다문화 사회로 진입했다고 여러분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쌤이 여러분들 다 등교할 때쯤 되면 일 반부터 육 반까지 공식적으로 시험 범위를 공지하겠습니다. 이백구십삼에서 이백구십오 페이지까지 오늘 배웠던 이 단어는 시험 범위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교실에서 일단은 여러분들 만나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